Christmas, Christmas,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The white Christmas, Christmas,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Christmas.
침대를 내리겠습니다. 밀면 이렇게. 이제 이게 필요합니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도톰 카펫이라는 제품인데 화장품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서랍을 하나하나 뺄 건데 여기 이 잠금장치 이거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고 하면 한쪽은 올리고 한쪽은 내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어우, 무거워. 옮겨야 될 것 같고 제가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엄청 예쁘죠? 요거를 창문 쪽에 안 붙이고 제가 여기에 이렇게 커튼이 있거든요. 가림막처럼. 여기에 이렇게 달면 예쁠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수키라는 브랜드의
Christmas, Christmas, I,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짠. 예쁘다. 예전보다 조금 더 심플하게 해봤는데 이 포스터는 이름 프로젝트라는 브랜드의 포스터인데 저는 지금 화이트 컬러를 붙여놨는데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포스터를 놨는데 이 포스터는 A2 사이즈 포스터고요. 벽에 붙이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액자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저번과 마찬가지로 LP 플레이어는 여기에 그대로 뒀고요. 뭐 따로 추가된 거는 요 양초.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거 세센티르라는 브랜드의 양초인데 양초 위에 이렇게 퍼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할 때는 이제 퍼를 제거하고 사용을 하는 건데 이 컬러감이랑 요 퍼 질감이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습니다. 엄청 귀엽죠. 그리고 예전부터 쭉 있었던 요 이케아 전등 역시 쓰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요거는 가방인데 컬러감이 예뻐서 여기에 딱 놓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뒀습니다. 요 캐비넷은 계속 잘 쓰고 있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가 열심히 깐 요 바닥이 보이는데 요거를 방문 끝까지 놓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딱 여기까지만 해놨고, 그리고 여기에 엄청 고민하다가 구입을 한 요 바스켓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퀄리티, 그리고 이게 형광 오렌지 같은 컬러감이거든요. 이거의 대체품을 찾기 어려워서 그냥 결국 구입을 했습니다. 레어로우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가구도 엄청 예쁜 게 많더라고요. 다 비싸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여기에 이제 모자랑 자주 사용하는 가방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좀 넓게 당겨서 보면 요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예쁘죠? 제품인데 요거는 화분이에요. 제가 아직 여기에 넣을 만한 식물을 못 사서 그냥 일단 이렇게 화분만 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놓으면 너무 이 뒤쪽이 허전해 보여서 그냥 엽서 같은 거 조금 붙여놨고요. 딱 컬러감이 귀엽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베이스는 화이트인데 거기에 약간 요런 형광 느낌 나는 컬러들로 이제 포인트를 주려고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열심히 위치를 옮긴 침대. 침대는 그냥 다시 벽에 붙여놨고요. 그리고 여기 침대 위에는 역시 양초를 뒀습니다. 이것도 저번 방 꾸미기 영상 때 있었던 제품이에요. 그냥 달걀 모양의 양초고요. 요거는 이제 새로 구입한 양초인데 akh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양초입니다. 이거 귀엽죠? 이것도 약간 이 형광 핑크 컬러가 딱 제가 생각한 그 느낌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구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위에 포스터를 액자에 넣어서 이렇게 해봤는데 이 포스터도 이 화이트 느낌이랑 엄청 잘 어울리죠. 이 포스터는 글로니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이 옆에 엽서 같은 거, 책에서 좀 마음에 들었던 그림이라던가 이런 걸 좀 찢어서 붙여놨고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침구는 저번 영상 때랑 동일한 제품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둘 다 <laughs> 겨울에 촬영을 했어가지고 침구가 똑같은 제품이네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이쪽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위에 이렇게 공간을 좀 분리를 하려고 커튼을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딱 커튼 위치에 맞게 서랍장 위치를 이렇게 바꿔놨고요. 커튼은 원래 화이트 컬러인데 거기에 제가 이번에 이수키에서 구입한 요 컬러 커튼을 이렇게 달아서 좀 컬러풀한 느낌, 좀 키치한 느낌이 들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것도 이수키에서 구입한 패브릭 포스터예요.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를 소개해보자면 여기는 이제 액세서리랑 향수 같은 거를 정리해 놓은 곳인데, 향수는 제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향수랑 립밤인데 요 케이스는 이케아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정리하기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내놓는 것보다 이렇게 케이스에 한 번 넣어서 정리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이 옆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를 정리해놨는데 요거는 예전부터 있던 제품이고요. 이 밑에 컬러감이 좀 돋보이는 코스터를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액세서리를 담아놓은 트레이인데요. 둘 다 세라믹 제품이어서 그냥 은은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는 램 스튜디오에서 구입한 트레이고요. 요거는 나이트 프루티라는 브랜드의 트레이입니다. 요건 약간 오팔 느낌이 나는 이렇게 무지갯빛으로 빛나는 이런 재질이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유광 느낌이 나는 키치하고 귀엽죠. 요것도 이 하트랑 비슷하게 이렇게 약간 무지개 느낌이 나는, 약간 손으로 빚은 것 같은 이렇게 좀 정형화되지 않은 모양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아까 그 양초와 같은 브랜드 세센티르에서 구입한 제품인데 이 양초가 색깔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민트 컬러인데 좀 흰기 많은 민트 컬러? 여서 색깔이 너무 귀여워서 구입했고, 요것도 이 질감이 너무 예뻐서 구입을 해봤어요. 원래는 이제 인센스 홀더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인센스를 꽂는 건데 제가 아직 인센스에는 딱히 그렇게 매력을 느끼지 못해서 그냥 요거는 오브제용으로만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태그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1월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했던 거울이죠. 다다 스튜디오의 거울인데 이렇게 퍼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거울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약간 플러피한 소재의 발매트를 깔아놨습니다. 이 수납장은 원래 인테리어 바꾸기 전에는 저기 구석에 있었는데 이렇게 좀 밖으로 꺼내와 봤어요. 그냥 요거는 그때랑 똑같이 쓰고 있고요. 이 안에 있는 책들도 다 그냥 그때랑 똑같습니다. 제가 써봤는데 책을 이렇게 세워놓는 것보다는 눕혀놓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딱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눕혀놓는 게 훨씬 예쁘죠. 약간 철제 느낌이 나서 좀 무심한 듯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책 같은 거 이렇게 쌓아놨고 LP 하나를 이렇게 여기에 뒀습니다. LP 플레이어가 고장나서 사실 요즘 못 듣고 있어요. 카세트 플레이어. 새로 추가된 게 요거. 옆에 이렇게 추가로 꽂을 수 있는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이런 바스켓을 이케아에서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두 개 정도 옆에 달아놔봤습니다. 딱 괜찮지 않나요? 요런 느낌. 그리고 그 옆에 원래 위에 있었던 포스터 액자를 바닥에 놨고, 그리고 그냥 와인병 같은 거 간단하게 하나 놔둬봤습니다. 책상을 이제 여기로 옮겼습니다. 원래는 반대쪽 벽에 붙어 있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케아에서 구입한 이 바스켓으로 이렇게 책상 위에 좀 널브러져 있던 애들을 좀 정리를 해놨고요. 거울도 이 뒤쪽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책상으로 옮겼기 때문에 CD 플레이어도 옮겨서 이쪽으로 달아놨습니다. CD 플레이어랑 이번에 ABW에서 구입한 달력을 여기에 달아놔봤고요. 그리고 좀 방꾸를 나름 해보겠다고 좀 이것저것 붙여놔봤어요. 책이나 잡지 같은 거에서 좀 귀엽다고 생각했던 그런 파트를 찢어서 붙여놓은 거고, 나머지 것들도 그냥 구입했다기보다는 뭐 어디 브랜드에서 구입했는데 온 엽서 같은 거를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좀 튀는 형광빛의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약간 컬러감이 쨍한 아이들을 좀 중간중간에 이렇게 붙여놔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이 패브릭 커튼이 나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밤에 조명을 켜놓고 봐야지 더 예쁘더라고요. 이제 OTH라는 브랜드의 스위스 커튼인데 이게 진짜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중고로 겨우겨우 구매를 했는데 어디에 붙일까 하다가 침대 <laughs> 맞은편에다가 놔뒀는데 괜찮더라고요. 딱 누웠을 때 바로 이 스위스가 보이기도 하고 딱 잘 어울리더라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는 메이크업하는 화장품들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방을 꾸밀 때 이렇게 공간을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간을 좀 나눠보려고 이 서랍장도 저 반대쪽 벽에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화장품들이 들어있고요. 이제 이 위에 요즘 자주 쓰는 아니면 좀 신상인 이런 화장품들을 이 위에 올려놨고, 화장품 정리함에 이렇게 넣어놨는데 그냥 이렇게 화장품이 생으로 보여버리면 너무 정리가 안 된 느낌이라 이렇게 패브릭 포스터로 가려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느낌은 화이트지만 컬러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좀 쨍한 색감의 패브릭 포스터를 이렇게 두고, 양초도 그냥 딱 원색 느낌이 나는 이런 컬러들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 포스터는 저번 방 꾸미기 영상 때 소개했던 포스터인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블랙 느낌이 여기 이 존 느낌이랑 잘 어울려서 이렇게 붙여놔봤습니다. 이 옆에 있는 요거는 그냥 잡지 같은 데에서 그냥 왠지 괜찮은 것 같아서 찢어서 붙여놓아봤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대략적으로 이번에 방 꾸미기 하면서 바뀐 것들을 모두 소개해본 것 같네요. 의외로 바꾼 거는 많이 없어요. 새로 뭐 구입하거나 산 것도 많이 없고 그냥 조그만 포인트 아니면 요런 패브릭 커튼 요런 거 한두 개만 달아도 방 느낌이 충분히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까지는 막 엄청 만족스럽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 더 늘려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